송가인, 엄마가 되다. 새로운 시작에 팬들 축하 물결. 트로트 여왕이 엄마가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뜨거운 축하를 받고 있다. 늘 무대 위에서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그녀가 이제는 가정에서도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송가인, 엄마가 되다. 감동적인 순간. 송가인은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아이의 탄생 소식을 전하며 팬들과 기쁨을 나눴다. 그녀는 삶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을 맞이했다. 건강하게 태어나준 아이에게 감사하며 앞으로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팬들은 송가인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동료 가수들 역시 축하 인사를 전하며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다. 트로트 스타에서 한 가정의 엄마로. 송가인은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무대 위에서 강렬한 카리스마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이제는 무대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다. 그녀는 과거 인터뷰에서 언젠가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고 밝힌 바 있으며 이번 출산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은 드디어 꿈을 이루셨다. 엄마가 된 송가인도 기대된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출산 후에도 활발한 활동 예고? 엄마가 된 송가인은 앞으로도 음악 활동을 계속 이어갈 예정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출산 후 충분한 휴식을 취한 뒤 새로운 앨범 준비와 콘서트 계획을 세울 것이라고 전해졌다. 송가인은 앞으로 가정과 음악을 모두 지켜가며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며 변함없는 열정을 보였다. 팬들은 엄마가 된 송가인의 목소리는 더 깊어질 것 같다. 행복한 가정과 멋진 무대 두 가지 다 응원한다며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고 있다. 새로운 인생의 시작, 행복하길. 송가인의 출산 소식은 단순한 기쁜 소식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소식이 되었다. 그녀가 엄마로서 그리고 가수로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엄마가 된 송가인에게 따뜻한 축하를 보내며 앞으로도 그녀가 행복한 가정과 성공적인 음악 활동을 이어가길 응원한다. 송가인 아사달 MV 100만 뷰 돌파, 트로트 여제의 저력 입증. 트로트 여왕 이 또 한 번 기록을 세웠다. 그녀의 신곡 아사달, 아사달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유튜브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다. 송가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음악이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시장의 흥행을 이끌고 있다. 아사달 전통미와 현대적 감성이 조화된 명곡 아사달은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감성을 가미한 곡으로 웅장한 편곡과 송가인의 깊이 있는 목소리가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 특히 이번 곡은 가사의 아름다움과 서정적인 분위기로 팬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많은 호평을 받고 있다. 뮤직비디오는 한국적인 미를 강조한 영상미로 화제를 모았다. 전통 의상과 고풍스러운 배경, 그리고 송가인의 섬세한 표정 연기가 더해져 한편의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을 준다. 팬들은 송가인의 목소리와 영상이 너무 잘 어울린다, 한편의 영화 같은 뮤직비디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다. 뮤직비디오 공개 직후 폭발적 반응, 100만 뷰 돌파. 아사달의 뮤직비디오는 공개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빠르게 조회수를 끌어올렸다. 특히 송가인의 국내 팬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까지 관심을 보이며 트로트의 글로벌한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음악 관계자는 트로트 장르에서 뮤직비디오 100만 뷰 돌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송가인의 브랜드 파워와 곡의 높은 완성도가 만들어낸 성과라고 평가했다. 송가인의 끝없는 기록 행진, 앞으로의 행보는? 이번 아사달의 성공으로 송가인은 다시 한번 트로트 여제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팬들은 100만 뷰가 아니라 1000만 뷰까지 가자, 송가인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 등의 반응을 보이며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 송가인은 이번 활동을 통해 다양한 음악 방송과 콘서트 무대에 오를 예정이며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계획이다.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기대가 모아진다. 송가인의 아사달이 어디까지 기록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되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이 계속될 전망이다.